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98편 말씀입니다. 시편 제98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이고요. 지금 있는 것은 1절부터 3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오늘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땅 끝에 열방의 나라에까지 미쳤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시는데 한밤중에 몰래 구원을 이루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구원은 2절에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다 말씀하죠. 3절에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과 이스라엘 백성의 성실성 여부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하게 이행해 나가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분명 차별이 없지만 그러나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철저하게 믿는 사람에게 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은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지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열정의 은혜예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성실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성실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에무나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를 하박국 2장 4절에서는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오직 의인은 에무나로 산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원래 성경에는. 그런데 오직 이걸 이제 번역할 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위에 그러니까 오늘 3절에 있는 그 성실과 하박국 2장 4절에 있는 그 믿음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심을 하박국에서는 믿음이라고 번역한 거죠. 성경에서 믿음이란 어떤 거냐? 신실한 것이 믿음입니다. 성실한 것이 믿음이에요. 정직한 것이 믿음입니다. 충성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습니다 하면서도 신실하지 못하면 그건 믿음 아닙니다. 믿는다고 믿습니다 하면서도 성실하지 못하면 그건 믿음 아니에요. 믿습니다 하고 외치고 다니면서도 정직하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하면 그것은 믿음 아닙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 중에 우리를 실망시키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그리스도인이에요? 믿습니다, 이거 잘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믿습니다 하면서 충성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잘 못 사는 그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시험 들어요. 생각해 보세요. 믿습니다, 이거 잘한 사람 때문에 시험 듭니까? 믿습니다 하면서 잘 못 사는 사람 때문에 시험 듭니까? 그게 서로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이 그 얘기하는 겁니다. 믿습니다 하면서도 신실하지 못하고 성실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하는 거, 그거 믿음 아니에요. 하나님과 자신의 삶에 대해서, 사명에 대해서 열정을 갖고 책임감을 갖고 충성하면서 성실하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을 성경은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성실하게 진실하게 충성하심으로 정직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그 사랑을 받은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성실해야 합니다. 진실해야 합니다. 충성해야 되죠. 정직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 하나님의 신실하심 같이 우리도 신실하고, 하나님의 충성하심 같이 우리도 충성하고, 하나님의 성실하심 같이 우리도 성실한 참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4절부터 이제 8절까지는 그야말로 온 땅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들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강조하죠. 8절에 보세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소리치며 즐겁게 노래하며 찬양하라. 5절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하라. 6절 나팔과 호각소리. 히브리어 원어는요, 이 나팔과 호각이 아니라 히브리어 원어는 나팔과 천둥 같은 목소리로 이렇게 돼 있어요. 천둥 같은 목소리, 큰 목소리로 노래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큰 소리 나는 여러 가지 악기를 사용하는 것은 성경적입니다. 옛날 교회에서는 피아노도 못 치게 하고 드럼도 못 치게 하고 막 이랬잖아요. 아니요, 정상이에요. 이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쓰는 것은 정상이에요. 대부분의 교회들은 서양 악기를 사용하는데 교회에서요, 우리의 고유의 악기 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장구, 북, 징, 꽹과리, 태평소 막.
그 사용하면 좋은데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죠? 무당들이 사용해서 사용 안 하는 거잖아요. 무당 같다고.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서 쓰지 않을 일이 아니라 원래 그 악기의 사용처가 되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더 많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우리 교회는 아직 못했습니다만 저 완도 금일도에 가면요, 금일 소망교회라고 작은 교회가 있어요. 동산 위에 아주 작은 교회. 그 교회 목사님이 저 우리 교회에 나오는 청년 은수 아버지거든요. 근데 그 교회 가면 교회 그 의자마다 다 쬐그만한 소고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쬐그만한 소고. 이게 박수치기 힘드니까 <laughs> 그 소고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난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왜 그러냐면 박수는 소리가 적잖아요. 소고는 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소고를 이렇게 치면서 아, 참 좋은 아이디어다. 내가 언젠가 소고를 좀 갖다 놓으려고. 여러분 집에 안 쓰는 소고 있으면 갖다 주세요. <laughs> 그래서 교회 갖다 놓고 교회에서 찬송할 때 박수는 소리가 적으니까 이게 소고 치면서 응? 노래하면 얼마나 좋겠나. 어쨌든지 이렇게 국악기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7절에 보세요. 세상 모든 피조물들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권면하죠. 8절에 큰 물이 박수하고 산악이 크게 즐거워한다. 여기 큰 물은 큰 강을 의미합니다. 큰 강이 굽이치면서 소용돌이 막 치는 그런 모습 있죠. 여러분 해남 울돌목에 가보셨어요? 울돌목에 가보시면 그냥 막 물이 막 그 밑에 그 바위가 있어갖고 물이 막 소동치잖아요. 막 요동을 치잖아요. 그거를 보고 시인은 박수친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또 산이 즐거워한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마 그 시인이 산에 올라가서 할렐루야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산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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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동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를 산이 즐거워한다, 산이 함께 즐거워한다 라고 표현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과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찬양의 특권을 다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도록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목소리로 부르는 찬양도 찬양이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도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도 찬양의 한 방법이 되는 것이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악기로 찬양하고 큰 목소리로 찬양하고 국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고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여호와를 자랑하면서 찬양하고 전도함으로 찬양하고 그리하여 우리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목소리로 찬양하고 수금으로 찬양하고 나팔과 호각으로 찬양하고 큰 물은 박수로 찬양하고 산악도 함께 노래하는 만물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위대한 찬양에 우리도 전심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온 몸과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